보통의 정치인들에게 이동 시간은 휴식의 시간입니다. 빡빡한 일정 사이 쪽잠을 자거나 창밖을 보며 머리를 식히는 시간이죠. 하지만 한동훈의 카니발은 다릅니다. 그 차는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쁘게 돌아가는 전시 상황실이자 이동식 집무실입니다. 차 문이 닫히는 순간 그는 곧바로 가방에서 태블릿 PC와 스마트폰을 꺼냅니다. 흔들리는 차체 안에서 쏟아지는 수백 건의 언론 보도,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당무 보고, 그리고 SNS 여론까지. 그는 멀미가 날 것 같은 그 좁은 공간에서도 시선을 떼지 않습니다. 남들이 일시간을 이동하며 쉴 때 그는 그 일시간 동안 수십 건의 현안을 파악하고 지시를 내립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그의 기민한 대처와 정확한 팩트체크는 바로 이 흔들리는 차 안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어두운 차 안을 밝히는 태블릿의 푸른 불빛, 그것은 모두가 잠든 시간에도 홀로 깨어 나라를 걱정하는 그의 치열한 눈빛과 닮아 있습니다. 그에게 이동 시간은 버려지는 시간이 아니라 다음 전투를 준비하기 위해 탄약을 장전하는 가장 귀중한 전략의 시간입니다. 여의도 정치판에서 식사는 정치의 연장입니다. 고급 한정식집이나 일식집에서 2시간씩 코스 요리를 먹으며 밀실 회담을 하는 것이 관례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대표에게 식사는 즐거움이 아닌 생존과 업무를 위한 최소한의 연료 주입에 가깝습니다. 언론에 자주 포착되는 그의 식단은 화려한 만찬이 아니라 편의점 샌드위치, 도넛, 빵, 그리고 제로 콜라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입맛이 소박해서가 아닙니다. 맛집을 찾아가고 음식을 기다리고 느긋하게 식사하는 그 12시간조차 그에게는 아깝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에 정책 자료를 한 줄이라도 더 읽고 시민 한 명이라도 더 만나겠다는 철저한 실용주의가 몸에 배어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저렇게 먹고 어떻게 버티나 걱정하지만 그는 배부른 포만감이 주는 나태함을 경계합니다. 허기짐을 채우는 것보다 대한민국의 공백을 채우는 것이 더 급하다는 그의 무언의 외침이 그 차가운 샌드위치 한 조각에 담겨 있습니다. 정치는 술자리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형님 동생하며 폭탄주를 돌리고 취기 어린 약속들이 오가는 것이 구태 정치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동훈은 이 음주 정치의 관행을 완전히 깨부셨습니다. 그는 술을 입에 대지 않습니다. 단순히 건강 때문이 아닙니다. 술자리에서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34시간, 그리고 다음날 숙취로 인해 몽롱해질 정신 상태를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술잔을 부딪히며 인맥을 쌓을 때 그는 맑은 정신으로 서재에 앉아 책을 읽고 세계 정세를 분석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구상합니다.
그의 논리가 그토록 정교하고 빈틈이 없는 이유는 그의 밤이 술냄새가 아닌 묵직한 고뇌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흐트러진 밤, 홀로 깨어있는 그의 명료한 이성. 그것이야말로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 우리가 그를 신뢰할 수밖에 없는 가장 강력한 이유입니다. 그는 술로 친구를 만드는 대신 실력으로 국민을 설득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권위적인 정치인일수록 의전에 목숨을 겁니다. 어디를 가든 수십 명의 수행원이 따라붙고 레드카펫을 깔고 문을 열어주는 대접을 받길 원합니다. 하지만 한동훈 대표는 이런 허례허식을 혐오에 가까울 정도로 거부합니다. 그는 당대표가 된 후에도 과도한 영접을 금지하고 수행 인원을 최소화했습니다. 우르르 몰려다니며 민폐를 끼치는 대신 실무진 몇 명과 가볍게 움직이는 기동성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겸손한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전 절차 때문에 길바닥에 버려지는 시간, 보고 체계를 거치느라 지체되는 시간을 줄여 업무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함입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대접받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현장에 도착해 문제를 해결하느냐입니다. 권위의 옷을 벗어던지고 실용의 갑옷을 입은 리더. 스스로 짐을 들고 직접 차문을 여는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낡은 여의도 문법이 무너지는 소리를 듣습니다. 관료 사회의 고질병 중 하나는 바로 보고서 문화입니다. 내용을 예쁘게 꾸미고 격식을 갖추느라 정작 중요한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한동훈 시스템에서는 이런 비효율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는 두꺼운 종이 보고서 대신 텔레그램이나 문자 메시지를 통한 직보직접 보고를 선호합니다. 핵심만 요약된 몇 줄의 텍스트, 그리고 즉각적인 피드백. 이것이 한동훈식 소통의 핵심입니다. 그의 스마트폰은 24시간 꺼지지 않는 핫라인입니다. 실무자가 새벽에 보낸 메시지에도 즉각 답장이 온다는 일화는 이미 유명합니다. 형식을 파괴하고 본질에 집중하는 그의 스타일 덕분에 국민의힘의 의사결정 속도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빨라졌습니다. 시대는 빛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결재 서류 도장 찍느라 세월을 보내는 낡은 시스템을 그는 과감히 수술대 위에 올렸습니다. 정치권의 회의는 지루하기 짝이 없습니다. 모두 발언이 길게 이어지고 서로 덕담을 주고받느라 정작 안건 토의는 뒷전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주재 회의는 공기부터 다릅니다. 그는 불필요한 서론을 과감히 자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는 의례적인 인사 대신 곧바로 자, 본론으로 들어갑시다라며 핵심 쟁점을 파고듭니다. 마치 실리콘밸리의 IT 기업처럼 계급장 떼고 치열하게 논쟁하고 빠르게 결론을 도출합니다. 1시간 걸릴 회의를 20분 만에 끝내고 남은 시간은 각자 현장으로 돌아가 일하게 합니다.
회의를 위한 회의가 아니라 행동을 위한 결단을 내리는 자리. 그의 회의실에서는 권위적인 훈계 대신 날카로운 질문과 명쾌한 해답만이 오갑니다. 시간을 금쪽같이 아끼는 그의 리더십 아래서 조직은 군살을 빼고 근육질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패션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가짐을 대변하는 시그널입니다. 공식 석상에서도 그는 종종 넥타이를 매지 않거나 와이셔츠 소매를 팔꿈치까지 걷어붙인 채 나타납니다. 답답한 넥타이는 권위의 상징이고 긴 소매는 책상 물림의 상징입니다. 그는 이것들을 거부합니다. 언제든 현장에서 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 격식 따위에 얽매이지 않고 일에만 집중하겠다는 무언의 선언입니다. 걷어붙인 소매 아래 드러난 그의 팔뚝은 그가 책상 앞에만 앉아있는 펜대 굴리는 사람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땀 흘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흙먼지 뒤집어 쓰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다는 야전사령관의 의지. 국민들은 화려한 명품 정장을 입은 정치인보다 땀에 젖어 소매를 걷어올린 그의 모습에서 더 큰 신뢰와 안도감을 느낍니다. 대부분의 직장인에게 주말은 휴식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한동훈의 달력에는 빨간 날이 없습니다. 주말에도 비공개 당직자 회의를 소집하고 지방 일정을 소화하고 시시각각 변하는 여론을 모니터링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극한까지 몰아붙이는 워커홀릭입니다. 주변에서 건강 좀 챙기시라고 만류해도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 위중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쉬면 당이 멈추고 당이 멈추면 나라가 흔들릴 수 있다는 절박함이 그를 움직입니다. 휴일에 편안한 소파에 누워 TV를 보는 평범한 행복조차 반납한 채 그는 24시간 365일 비상대기 상태로 살아갑니다. 그의 눈 밑에 드리운 다크서클은 피로의 흔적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 자신의 모든 시간을 갈아넣고 있는 헌신의 증명서입니다. 그의 스케줄표를 보면 기가 막힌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무작정 여기저기 다니며 얼굴만 비추는 보여주기식 행보가 아닙니다. 그는 한정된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 철저하게 계산된 동선을 짭니다. 청년들이 모인 대학가, 격차 해소가 시급한 달동네, 미래 산업의 최전선인 스타트업 현장. 그는 꼭 필요한 곳, 정치적 메시지가 가장 강력하게 전달될 수 있는 곳을 핀셋처럼 집어 방문합니다. 짧은 시간 머물더라도 그 지역의 현안을 정확히 꿰뚫고 주민들이 가장 가려워하는 부분을 긁어줍니다. 물리적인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의 밀도 있는 현장 행보. 그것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치밀한 분석과 진정성이 결합된 고도의 정치 예술입니다. 그는 발로 뛰면서 머리로는 끊임없이 대한민국 지도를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시간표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한동훈 개인을 위한 시간은 찾을 수 없습니다. 골프를 치는 시간도, 유흥을 즐기는 시간도, 취미 생활을 하는 시간도 없습니다.
그의 하루 24시간은 온통 공적 업무와 동료 시민과의 만남으로만 꽉 채워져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사는 걸까요? 왜 스스로를 이토록 가혹하게 몰아세우는 걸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정치를 자신의 권력을 누리는 수단이 아니라 국민을 섬기는 공공복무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국민에게 받은 시간을 한 톨도 낭비하지 않고 오직 국민을 위해 돌려주려 합니다. 밥 먹을 시간도 잠잘 시간도 아껴가며 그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 그것은 바로 우리 동료 시민들이 조금 더 행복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의 치열한 시간 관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국민을 향한 가장 뜨거운 사랑 고백입니다.